자, 그러면 우리 심화문제 세 번째 문제, 육 강 심화문제 세 번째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어, 육 강 세 번째 문제 보니까 연립방정식이 나와 있어요. 자, 연립방정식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삼 오메가는 십사이다. 그리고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오메가는 십이다. 네, 이렇게 두 연립방정식이 나타나 있는데, 지금 보면은 어, x랑 y랑 z 세 개 더한 게 이렇게 위아래에 같이 이렇게 나타내는 거 볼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낼 수 있는 게 어, 얘네가 같으니까 바로 얘네를 없애주기 위해서는 얘네를 이렇게 먼저 빼주는 그런 식으로 계산할 수 있겠구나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럼 얘를 이렇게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도록 하면은, 자, x, y, z는 각각 이렇게 같으니까 지워지고 이 오메가는 이 오메가가 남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우변에 있는 애들 십사 빼기 십을 해주면 사가 남게 돼요. 자, 그래서 오메가는 이라고 딱 이렇게 정해지게 돼요. 자, 그럼 우리 하나의 문자 정했으니까 이제 x 더하기 y, x, y, z만 각각 구해주면 되겠네요. 자, 그런데 지금 이 값을 원래 식에 넣어보면은, 자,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이는 십이라는 식으로 바뀌어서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팔. 어, 바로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돼요. 이 위의 식에다가 이를 넣어도 똑같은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어, 이 우리가 세운 이 식에 대해서, 이 방정식에 대해서 음이 아닌 정수의 모든 그 해의 순서쌍을 찾으면 되겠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럼 우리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이렇게 보니까 우리 전에 예제 풀었던 것과 굉장히 비슷한 걸 볼 수 있어요. 예제 삼 번과 예제 사 번에서 이런 식으로 풀었는데, 자, 한번 해보면은 어, 팔을, 자, 지금 정수를 나눠야 되니까 예, 팔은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렇게 해서 일이 여덟 개 더해진 걸로 우리가 볼 수 있었어요. 그리고 x, y, z의 각각의 자리에 이 일을 각각 몇 개씩 배분해 줄 것이냐, 그런 문제를 볼 수 있었어요. 자, 그럼 우리 같이 한번 이 일이, 일이 이렇게 여덟 개가 있고, 그리고 x, y, z를 나눠주는 그런 칸막이가 이렇게 사이에 두 개가 존재해서 이렇게 일 여덟 개와 칸막이 두 개를 배열해주는 그런 가지수를 세워주면 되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자, 얘를 계산해 보니까 어, 총 열 개 중에 십 factorial 중에 같은 것이 여덟 개와 두 개 각각 있으니까 팔 factorial과 이 factorial 곱한 걸로 나눠주면 되겠구나. 자, 얘를 계산해 주면은 십 곱하기 구, 그리고 분모는 이가 되어서 총 사십오. 어, 따라서 어, 육 강의 심화문제 삼 번의 답은 총 사십오 가지이다. 이 x, y, z, 오메가의 그 순서쌍의 음이 아닌 정수 해의 순서쌍의 개수는 사십오 가지가 있다라고 써줄 수 있습니다.
자, 이거를 어 뭐 여기서 이제 중복 조합으로 풀겠다 하면은 여러분들이 우리 예제에서 했던 것처럼 어 서로 다른 문자 세 개가 있고 삼 에이치 그리고 여덟 개를 나눠야 되기 때문에 삼 에이치 팔을 해서 얘를 두 개 더해주면 십 씨 팔이 되고 얘는 또 십 씨 이가 되어서 십 곱하기 구분의 이 factorial, 얘는 사십오이다. 이렇게 해서 어, 간단하게 중복조합식을 이용해서 가지수를 구해내도 여러분들이 옳은 풀이로 풀어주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